2021년 군무원 7급 경제학 풀어보겠습니다. 원래 공인노무사 문제를 먼저 풀려고 했는데 메일과 댓글로 군무원 7급을 좀 급하게 원하는 수험생들이 많아서 군무원 7급부터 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군무원 7급 공개된 문제가 중간중간 수식이 누락된 부분이 많아서 문제를 보고 문제의 취지에 맞게 빠진 부분에 대한 수식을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보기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은 제가 기입한 부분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제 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1번 소비자 갑은 커피와 녹차를 완전 대체재로 여기는데 커피 2잔당 녹차 3잔의 비율로 맞바꿔도 좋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커피의 가격은 한 잔에 4,000원이고 녹차의 가격은 한 잔에 2,000원이다. 소비자 갑의 합리적 선택은? 효용극대화의 1개의 필요 조건은 한계 대체율과 가격 비율이 일치하는 것인데, 이것이 효용극대화 조건이 되려면 소비자의 효용함수에서 도출된 무차별 곡선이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고 가격 비율이 일정해서 직선의 예산선이 그려질 때인데, 이 문제에서는 소비자 갑이 우리가 커피를 X재, 녹차를 Y재라고 할 때 완전 대체재로 여기기 때문에 무차별 곡선의 형태가 이 아래 그래프처럼 원점에 대해서 평행한 직선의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MRS와 가격 비율이 우연히 일치하지 않는 이상 내부해가 아니라 코너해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MRS 값과 가격 비율 값을 구해서 대소관계를 보고 이 소비자가 X재와 Y재 중 어떤 것을 더 선호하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먼저 한계 대체율을 보면 이 아래 보시면 한계 대체율은 무차별 곡선 기울기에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고요. 그래서 X재와 Y재 평면에서 델타 X분의 델타 Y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델타 X분의 델타 Y는 한계 효용의 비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무차별 곡선 선상에서 소비자의 효용 변화가 없어야 되는데, 그래서 특정 무차별 곡선 선상에서 X재와 Y재의 소비 비율을 변화시켰을 때 효용의 변화분을 도출하면 그것이 제로가 돼야 된다는 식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델타 X분의 델타 Y가 한계 효용의 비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한계 대체율을 구해보면 X재 두 단위당 Y재 세 단위의 비율로 맞바꿔도 좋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한계 대체율은 2분의 3이 되고요.
그 다음 가격 비율을 보면 X재 가격이 4,000원, Y재 가격이 2,000원이니까 2가 나오고요. 그러면 한계 대체율과 가격 비율을 비교를 하면 가격 비율이 더 크죠. 그리고 한계 대체율은 한계 효용의 비니까 이것을 응용해서 이처럼 가격 한 단위당 한계 효용, X재에 지출되는 돈 1원당 한계 효용이 Y재에 지출되는 돈 1원당 한계 효용보다 작기 때문에 이 소비자 갑은 Y재만을 소비하는 것이 효용을 극대화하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나타내면 우리가 예산 제약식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그러면 무차별 곡선보다 더 가파르게 그려질 것이고, 그래서 예산 제약선 하에서 무차별 곡선이 가장 효용이 큰 바깥쪽에서 만나는 점을 찾으면 예산 제약선의 Y절편이 되고, 그래서 이 소비자는 Y재인 녹차만 소비하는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 X재와 Y재만을 소비하는 어느 소비자의 무차별 곡선은 우하향하고 원점에 대해 볼록하다. XAYA를 선택하고 있던 이 소비자가 X재 가격만 하락하자 선택을 XBYB로 변경하였다. 다음 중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명목소득에는 변화가 없었다. 문제에서 무차별 곡선이 우하향하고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다고 했으니까 이것은 코너해가 아니라 내부해를 가정하고 표준적인 대체효과와 소득효과로 이 문제를 생각하라는 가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기를 보면 1번, 2번은 X재의 수요량이 변동이 없는 경우, 3번, 4번은 Y재의 수요량이 변동이 없는 경우로 나눠서 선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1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X재 가격이 하락했는데도 X재에 대한 수요량은 변함이 없다는 것이 XA와 XB가 같다는 것인데, X재 가격이 하락하면 가격 효과가 발생하는데 이것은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로 쪼갤 수가 있죠. 대체 효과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하락한 재화의 소비량을 늘리는 것을 의미하고요. 소득 효과는 가격 하락에 따른 실질 소득 증가가 재화의 성격, 열등재냐 정상재냐에 따라서 수요량에 미치는 효과를 의미합니다. 먼저 X재 가격이 하락하면 X재의 상대가격이 하락하니까 대체 효과는 X재의 소비량을 늘리고 Y재의 소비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 소득효과인데 문제에서 XA와 XB가 같다고 했으니까 가격이 하락했음에도 X재 소비량은 기존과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그 이야기는 가격 효과가 제로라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와 반대 방향으로 나서 상쇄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X재는 가격 하락에 따른 실질 소득 증가에 따라서 소득 효과가 마이너스로 작용해야 되니까 X재는 열등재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1번은 맞고요. 2번 Y재의 경우 대체 효과보다 소득 효과가 더 크다. Y재를 한번 보면 이것은 예산 제약식을 가지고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위의 식은 X의 가격이 하락하기 전에 예산 제약식이고요. 아래는 X의 가격이 하락했을 때의 예산 제약식이 되겠습니다. X의 가격이 하락하면 예산 제약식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보면 먼저 X의 가격은 PX에서 PX-로 변화했다고 했을 때 하락을 하죠. 그런데 보기에서 XA와 XB가 같다고 했으니까 이쪽 X의 가격에 곱해지는 X의 소비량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Y재 가격도 동일하죠. 그리고 문제에서 명목소득의 변화가 없었다고 했으니까 소득 역시 M바로 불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등식이 성립을 하려면 Y재 소비량은 증가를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명목소득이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X의 지출액이 감소했으니까 Y재의 지출액은 증가해야 되고 Y재 가격은 변함이 없으니까 Y재 소비량이 증가했어야 되죠. 그래서 Y재는 가격 효과는 플러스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대체 효과가 Y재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가격 효과가 플러스가 되려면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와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되 더 효과가 커야 가격 효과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보기 2번에서처럼 Y재의 경우 대체 효과보다 소득 효과가 더 크다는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3번과 4번은 Y재 소비량이 변화가 없을 때 Y재와 X재의 성격을 물어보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 예산 제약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X의 가격이 하락한 다음에 Y재 소비량은 불변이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PY도 불변이고 소득 M도 불변입니다. 그러면 이 예산 제약식이 성립을 하려면 X재의 지출액이 불변이 돼야 되는데 X의 가격이 하락했으니까 X의 소비량은 증가해야 됩니다. 그리고 Y재 같은 경우에 소비량이 불변이란 이야기는 대체 효과를 보면 Y재의 소비량은 감소했는데 가격 효과가 제로가 되어야 된다는 의미니까 소득 효과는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Y재는 정상재에 해당하고요. 그러면 보기 3번은 맞는 보기고요. 그런데 X재를 보면 X재는 가격 효과가 플러스가 나야 되는데 이미 대체 효과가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소득 효과를 봤을 때 소득 효과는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이지만 대체 효과보다는 작아서 가격 효과가 플러스가 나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X재는 정상재일 수도 있고 열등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기 4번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 2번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3번 두 기간에 걸쳐 소비를 결정하는 어느 소비자의 소득과 효용함수가 아래와 같다. 다음 중 이자율 하락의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간별 소득이 나와 있고 효용함수, 그리고 yi와 ci는 각각 i의 소득과 소비를 나타낸다. i기를 의미하겠죠. 1이 1기고 2가 2기. 그런데 기간별 소득 여기 y1이 누락이 됐습니다. 3번 문제는 피셔의 기간 간 선택 모형을 가지고 만든 문제가 되는데, 공개된 문제를 보면 효용함수는 제대로 나와 있는데 기간별 소득에서 1기의 소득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이것은 1기의 소득의 크기에 따라서 이 소비자가 차입자냐 대부자냐가 갈리기 때문에 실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가답안으로 제시된 것을 보면 1번이 답이 되는데, 이것은 차입자인 경우를 가정을 하고 출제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조건을 살펴보면 효용극대화 1개 조건을 먼저 구해서, 즉 1기와 2기 소비에 대한 한계 대체율을 구하면 효용함수를 각각 1기의 소비와 2기의 소비로 편미분을 해서 한계 효용의 비로 나타낸 것이 한계 대체율이죠. 이것과 1기 소비와 2기 소비의 상대가격, 이것은 1 더하기 이자율 R이 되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설명은 여기 나와 있고요. 즉 예산 제약식을 보면 1기 소비의 가격을 우리가 1로 정규화를 하면 2기 소비의 가격은 1 플러스 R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소비의 상대 가격으로 구하면 1 플러스 R이 되고요. 미래 소비의 상대 가격으로 구하면 1 플러스 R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효용극대화 1개 조건으로 2기 소비와 1기 소비의 관계식이 도출이 됩니다. 이것을 예산 제약식에 대입해서 1기 소비로 정리를 해주면 이와 같이 되고, 이 소비자가 차입자인지 대부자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1기 소득에서 1기 소비를 빼면 이와 같이 되고요. 이게 만약에 0보다 크면 1기 소득이 1기 소비보다 크다는 의미는 그 차이만큼 저축을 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 조건이 바로 대부자가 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0보다 크다고 놓고 정리를 하면 1기 소득이 2기 소득의 현재 가치보다 크다면 이 소비자는 대부자 입장에 있게 됩니다. 문제에서 기간별 소득에 대한 자료를 줄 때 1기 소득에 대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소비자가 차입자인지 대부자인지를 문제 자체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앞에 이야기했지만 가답안을 봤을 때는 차입자를 기준으로 문제를 냈다고 판단이 되고요. 하지만 이 조건이 충족이 되는, 즉 이 소비자가 대부자인 경우면 답이 달라집니다. 먼저 차입자가 되는 경우를 살펴보면 문제에서 이자율 하락의 효과니까 이 부분을 봐야겠죠.
실질 이자율이 하락하면 이것은 현재 소비의 상대 가격을 낮춥니다. 그래서 대체 효과는 현재 소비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하락했으니까 증가하고 미래 소비는 감소시킵니다. 그 다음 소득 효과는 이 사람은 차입자이기 때문에 이자율이 하락하면 이자 비용이 감소하는 효과로 실질 소득이 증가하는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1기 소비와 2기 소비가 정상재니까 소득 효과는 1기 소비와 2기 소비 모두 증가하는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고요. 그래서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를 합친 가격 효과는 1기 소비는 확실히 증가하지만 2기 소비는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의 대소관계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차입자를 가정하고 답을 골라보면 1번 소득효과는 C1을 증가시킨다. 증가시키고 있죠. 2번 대체효과는 C1을 감소시킨다. 현재 소비의 상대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에 대체효과는 증가하죠. 3번 미래 소비 C2는 반드시 감소한다. C2의 증감은 불분명합니다. 4번 언제나 C1과 C2가 같다는 것이 성립한다. 이것은 특정한 경우에만 성립하는 것이고 언제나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부자라면 어떻게 되는지 보면 이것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면 실질 이자율이 하락했을 때 대체 효과는 차입자인 경우와 동일합니다. 현재 소비는 증가하고 미래 소비는 감소합니다. 그런데 소득 효과가 달라지죠. 대부자 입장에서 이자율의 하락은 이자 수익이 감소함을 의미하기 때문에 실질 소득의 하락과 같습니다. 그래서 정상재인 현재 소비와 미래 소비는 감소하게 되고요. 따라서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를 합친 가격 효과는 현재 소비는 방향을 알 수 없고 미래 소비는 반드시 감소하는 방향으로 결과가 나옵니다. 보기에 적용을 해보면 1번 소득 효과는 C1을 증가시킨다. 감소시키고 있죠. 2번 대체 효과는 C1을 감소시킨다. 대체 효과는 차입자나 대부자나 동일한 방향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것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 3번 C2는 반드시 감소한다. 감소하고 있죠. 4번 언제나 C1과 C2가 같다는 것이 성립한다. 이것도 특별한 경우에만 성립하는 것이지 언제나 성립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기간별 소득에서 1기 소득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가답안은 차입자를 가정을 해서 1번을 답으로 되어 있지만 이것은 대부자로 봤을 때는 3번이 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어떤 게 답이냐에 대해서 고민하기보다는 피셔의 기간 간 선택 모형을 이해하는 데 초점을 두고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두 재화 x, y의 가격 벡터가 px, py, 2, 10일 때 소비자 갑은 XY의 소비 묶음 X는 1, Y는 6을 선택하였고 XY의 가격 벡터가 12,4일 때 XY의 소비 묶음 7,2를 선택하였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4번은 현시선호의 약공리를 묻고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현시선호의 약공리가 뭐냐면 어떤 상품 묶음 Q0가 다른 상품 묶음 Q1보다 현시선호되면 어떠한 경우에라도 Q1이 Q0보다 현시선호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소비자의 선택 행위에 일관성이 있다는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가격 벡터 P0가 주어졌을 때 만약 상품 묶음 Q0가 선택되었고 그리고 Q1은 지출액으로 비교를 하면 벡터끼리 곱을 했을 때 P0라는 가격 벡터 하에서 상품 묶음 Q0에 대한 지출액이 더 크거나 같다는 관계가 만족이 된다면 Q0는 Q1보다 현시 선호되었다고 말합니다. 문제에서 가격 벡터가 두 개가 주어졌고 그리고 소비 묶음도 두 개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시된 가격 벡터와 소비 묶음을 P0, Q0, 그 다음 변경된 가격 벡터와 소비 묶음을 P1과 Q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최초에 이 소비자가 Q0라는 소비 묶음을 선택했을 때 지출액을 구해보면 P0와 Q0의 곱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62가 나오고요. 그리고 동일한 가격 벡터 P0 하에서 Q1을 지출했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를 계산을 하면 34가 나옵니다. 따라서 소비자 갑은 상품 묶음 Q0를 Q1보다 현시 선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도 성립을 하고요. 그런데 가격 벡터가 12,4로 바뀌었을 때 이 소비자는 소비 묶음을 변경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지출액을 구해보면 92가 나오고요. 그리고 변경된 가격 벡터로 기존의 소비 벡터를 선택했을 때 지출액을 계산하면 36이 나옵니다. 그런데 현시선호 약공리에 따르면 이 소비자는 Q0를 Q1보다 최초에 현시선호를 했는데 어떠한 경우에라도 Q1이 Q0보다 현시선호 될 수 없어야 하는데 지금 이 소비자는 바뀐 가격 벡터 하에서 Q0가 아니라 Q1을 택했죠. 그리고 지출액을 보면 변경된 가격 벡터로 Q0를 소비를 하려고 할 때 소득이 모자라서 소비를 못했다면 현시선호의 약공리는 위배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충분히 Q0를 구입할 수 있었음에도 Q1으로 소비를 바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소비자 갑은 현시선호의 약공리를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5번 아래의 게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공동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두 경기자가 동시에 자신의 노력을 결정한다. 경기자 I의 노력은 EI로 표현되며 경기자 I에게 노력의 비용은 2 곱하기 EI이다. 프로젝트의 가치 V는 8, 2, 1, 2, 2로서 두 경기자는 0.5V씩 반반으로 나누어 갖는다. 단 EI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다. 동시 게임에 대한 게임 이론 문제가 되겠습니다. 경기자는 두 명이고 결국 이 문제는 각 경기자의 반응 곡선을 도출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반응 곡선은 이윤극대화식에서 도출을 할 수가 있는데 경기자 1의 이윤극대화식을 먼저 세워보겠습니다. 경기자 1이 받는 보수는 프로젝트의 가치에 0.5를 곱한 만큼 가지게 되니까 0.5V가 되겠죠. 이것은 V가 8, 2, 1, 2, 2니까 0.5를 곱하면 4, 2, 1, 2, 2가 되고요. 그래서 이윤식에서 경기자 1의 총수입은 4, 2, 1, 2, 2가 있고요. 그런데 노력의 비용이 들어가니까 이것은 2 곱하기 2, 1이 되겠습니다. 얘를 경기자 1의 노력 E1으로 편미분을 해주면 4, 2, 2-2가 나옵니다. 보통의 경우 여러분들이 과점시장에서 꾸르노 균형을 구할 때 반응 곡선을 구하면 상대방의 전략에 대한 최적 대응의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구할 때 E2의 범위에 따라서 경기자 1의 반응 곡선을 도출을 해야 됩니다. 총 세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이 값이 0보다 큰 경우, 0과 같은 경우, 0보다 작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0보다 큰 경우는 정리하면 경기자 2의 노력이 2분의 1보다 큰 경우, 즉 경기자 2가 자신의 전략으로 노력을 2분의 1보다 크게 선택하는 경우에 경기자 1의 최적 전략은 1이 됩니다. 이 부호가 0보다 크다는 것은 이 함수가 단조 증가한다는 것이고, 그 이야기는 E1의 값이 크면 클수록 이윤이 커진다는 것이니까 이 경기자는 최대의 노력인 1을 선택하는 것이 자신의 최적 전략인 내쉬 전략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 값이 0인 경우는 경기자 2의 노력이 2분의 1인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경기자 1이 어떤 노력을 택해도 파이1은 일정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자 1은 자신이 택할 수 있는 노력의 모든 범위가 다 최적 전략이 됩니다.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경우는 경기자 2의 노력이 2분의 1보다 작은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이 부호가 0보다 작다는 것이니까 그것은 파이1이라는 함수가 E1에 대해서 단조 감소 함수라는 것이고, 그러면 경기자 1은 가장 노력을 적게 들여야 이윤이 극대화되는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경기자 1의 최적 전략은 노력 수준을 0으로 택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경기자 2 상대방의 전략에 따라서 이와 같은 자신의 전략을 택하는 것이 바로 경기자 1의 내쉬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경기자 2의 내쉬 전략을 구하면 아래와 같이 되고요. E1과 E2를 바꿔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동일한 방식으로 구하면 이와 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E1과 E2 평면에 그리게 되면 빨간색 선이 경기자 1의 내쉬 전략이 되고요. 파란색 선이 경기자 2의 내쉬 전략이 됩니다. 그러면 내쉬 전략의 짝이 내쉬 균형이니까 이 게임에서는 내쉬 균형이 3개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보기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1번 E1이 0, E2가 0가 내쉬 균형이다. 지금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죠. 맞는 이야기고요. 2번 두 개의 내쉬 균형이 존재한다. 3개가 존재하고 있죠. 3번 상대방의 노력이 커질수록 자신의 노력을 줄이는 것이 각 경기자에게 최선이다. 상대방의 노력이 2분의 1보다 큰 경우에는 자신의 노력을 최대한으로 늘리는 것이 경기자에게 최선이 되죠. 따라서 3번은 틀린 보기고요. 4번 최선의 노력 수준은 상대방 노력의 크기와 관계없이 일정하다. 그것은 첫 번째와 두 번째 경우가 됩니다. 상대방의 노력 수준이 2분의 1보다 큰 경우에는 최선의 노력 수준이 1로 일정하지만 2분의 1보다 작은 경우에는 0으로 일정합니다. 그런데 2분의 1일 때는 0에서 1 모든 값을 가질 수 있고, 또한 상대방 노력의 크기와 관계없이 일정한 영역이 이렇게 두 경우로 나뉘기 때문에 4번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5번 문제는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